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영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도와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갈 힘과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이 시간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영어로 하면 Never Ending Story죠. 어, 요나서는 미완성의 성경입니다. 끝나야 할 때 끝나지 않는 미완성의 성경. 삼 장에서 딱 끝나면 스토리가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니느웨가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죠. 중간에 그 우여곡절이 있지만 바윗돌처럼 완고하던 니느웨 사람들의 마음이 삼 장 끝부분에 가서는 회개의 솜털로 부드러워집니다. 심판은 철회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딱 임합니다. 자, 이때가 이야기를 끝낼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니느웨는 하나님을 잘 섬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이들 동화처럼. 그렇게 끝나면 되는데 그러지 않죠. 어정쩡하게 이야기가 사 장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삼 장에서 딱 끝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 그러다가 이제 결국 끝나는데 이 끝에 보면 어, 끝나도 끝나지 않은 듯 아주 찜찜하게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도대체 이 사장이 왜 있는 겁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 찜찜하게 마무리가 됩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처럼 어색하게 마무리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요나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니느웨는 회개하는데, 니느웨는 변하는데 요나는 변하지 않아요. 그죠? 아주 해서는 안 될 소리 하잖아요. 내, 내, 내가 죽는 게 낫다고 몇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바윗돌처럼 완고하던 니느웨는 회개의 솜털로 변화되는데 정작 요나는 요지부동입니다. 완고한 마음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이 요나서를 이대로 끝내실 수가 없는 거예요. 니느웨서라면 그냥 끝내겠지만 이름이 뭐예요? 요나서가 아닙니까? 니느웨의 이야기는 끝나도 요나의 이야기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소망. 미완성의 요나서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속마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망이 무엇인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귀한 깨달음과 더불어 우리를 향한 그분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서 합니다. 첫째로, 온 세상보다 내가 변하기를.
첫째로 온 세상보다 내가 변하기를.
하나님의 소망 하나, 저 사람보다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보다 누구? 저 사람보다 내가 변하는 것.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물론 여러분, 온 세상이 변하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죠? 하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은 따로 있습니다. 나의 변화입니다. 온 세상의 변화보다 나의 변화. 온 열방의 회개가 아니라 나의 회개입니다. 바로 요 나, 요 나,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부담스러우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러세요. 하나님 처음부터. 처음부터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요나에게 있어요. 요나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요나가 어떻게 해요? 도망치지 않습니까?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니느웨하고는 정반대 방향. 이런 청개구리가 없어요. 그죠? 그냥 니느웨 다른 데로 가면 되는데 정반대 방향. 다시스로 도망쳐버립니다. 아주 못된, 못된 놈이죠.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아, 요나, 너는 이제 끝났다. 다른 선지자를, 요나보다도 좀 나은 괜찮은 선지자를 보내는 게 이게 정석이죠. 이제 여러분, 전쟁이 벌어졌는데 어떤 장군이 어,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장군에게 지금 급한 전갈이 있어서 어, 이제 핸드폰 이런 거 없는 사람, 파발을, 파발을 어, 띄운다고 가정합시다. 조선시대에 지금 어, 그 뭐야, 부산, 부산포에 왜군이 왔는데 큰일 났다. 빨리 위로 어, 이제 방비를 하라. 그래서 이제 파발을 막 띄웁니다. 자, 그런데 황당하게도 파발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건 완전히 직무유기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장군 입장에서는 뭐 다른 파발을 띄워야 합니다. 그죠? 일단은 일이 되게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도망친 인간 나중에 잡아서 곤장을 치든 하여튼 죄를 물으면 되죠. 일단은 지금 다른 파발을 띄워야 합니다. 그게 정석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도망간 요나를 내버려 두시지 않죠. 그죠? 그 대신 그를 막 쫓아가세요. 생각하면 참 이상합니다. 원래 하나님이 그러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망이 누구에게 있기 때문에? 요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니느웨가 아니라 애초부터 하나님이 변화를 바란 사람은 요나이기 때문입니다. 좀 말이 조심스러운데 물론 니느웨를 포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니느웨 이야기는 하나님이 니느웨와 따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지금은 요, 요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요 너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온 세상이 변해도 하나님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요 나의 변화입니다. 다른 그 누가 아니라 바로 요 너의 변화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마음이 무엇일까요?
온 세상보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이 마음은 도대체 뭘까요? 저는 이것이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완수해야 할 일, 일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완수해야 할 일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니느웨라는 큰 도시보다, 심지어 온 세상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온 세상의 변화보다 나의 변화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변한다고 만족하시지 않아요. 한국 교회가 변한다고 만족하시지 않습니다. 누가 변해야 합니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하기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의 스토리를 끝내시지 않습니다. 내가 변할 때까지 하나님은 나의 요나서를 끝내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둘째로, 외면, 외면보다 내면이 변하기를.
둘째로 외면보다 내면이 변하기를.
첫째는 온 세상보다 내가 변하기를. 두 번째는 나의 이 겉모습, 겉, 겉, 겉이 아니라 외면보다 내면이 변하기를. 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 둘. 이번에는 조금 더 깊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외면보다 내면이에요. 내가 변하는데 내 외면이 아니라 뭐가 변해요? 내 내면이 변하기를 바라십니다. 내 능력이나 재주가 아니죠. 하나님의 소망은 내 속이, 내 내면이 싹 바뀌는 거, 변하는 것입니다. 내 속마음까지 확 그냥 변하는 거예요. 사실 요나가, 요나가 많이 변하기는 변합니다. 그죠? 니느웨도 변하지만 요나에게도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다시스로 도망가지만 결국은 어떻게 해요? 컴백. 돌아오지 않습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아주 죽을 고비를 넘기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굉장한 변화입니다. 그죠? 그러면 됐지. 뭘 더 바랍니까? 단지 안 변한 게 있다면 무엇? 요나의 마음은 아직 안 변했어요. 니느웨를 향한 요나의 마음을 보세요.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삼 절 시작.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자, 굉장한 반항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언제 합니까? 정말 참을 수 없는 그런 분노가 있을 때, 어? 내가 이 꼴 저 꼴 보느니 어? 그냥 죽는 게 확 죽는 게 낫다. 하나님 나, 나 좀 데려가 달라고. 아니면 어, 말기암 환자가 그 폐암이나 이런 뇌암이 굉장히 고통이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죽여달라고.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 지금 요나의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하나님은 지금 굉장히 기쁘시거든요. 그죠? 예. 그런데 요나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자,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한 영혼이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데 지금 니느웨 영혼들이 막 돌아오는데 요나는 기분이 좋지 않아요. 자, 적어도 요나가 볼 때 니느웨라고 하는 이 나라는요, 우리한테 일본 같은 존재입니다. 일본. 여러분, 일본, 일본 잘 되면 기분 좋습니까? 역사 왜곡에다, 위안부 문제에다, 독도 문제에다, 방사능 문제. 이제는 막, 어? 뻔히 방사능이 막, 어? 그 막 유출되는데 막, 막 딱 잡아떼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 일본 그 수산물 우리가 수입 금지하니까 그게 부당하다고 막 제소하고, 어? 그 혐한론, 그 막, 어, 조센징 물러가라, 죽어라, 막, 어? 그 데모하고 맨날. 여러분, 이런, 이런 말을 목사로서 하는 게 좀 조심스럽지만 일본은 도대체 정이 안 가는 민족입니다. 그죠? 제가 여러분 지나친 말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 이스라엘 입장에서 니느웨에 대한 민족 감정이 상당히 좋지 않은 거, 이건 당연합니다. 아주, 아주 못 살게 굴고 괴롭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지금 요나는 전도하기 싫은 거예요. 그들이 구원받는 건 이건 아, 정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지가 싫든지 좋든지 하나님 주신 사명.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억지로 감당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니느웨가 어쨌거나 막 구원에 이르게 되죠. 그런데 사촌이 땅을 산 것처럼, 사촌이 막 로또 맞은 것처럼 요나 마음이 영 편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일본이 잘 되면 편하, 편하지 않은 이런 마음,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유도 선수권에서, 세계 유도 선수권에서 우리는 줄줄이 탈락하고 일본이 막 휩쓸면은 막 박수치고 이런 게 아니라 에이씨 그러잖아요. 여러분, 일본 선교사님들 정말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정말 대단한 분들이죠. 여하튼 여러분, 요나가 뭐 일을 안 한 거 아니잖아요. 일했어요. 일했어요. 억지로 하든 좋아서 하든 어쨌거나 했다는 말이에요. 했다는 말이에요. 그죠? 그것도 아주 잘했습니다. 전국적인 회개가 일어나니까 눈에 확 띄는, 띄는 열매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바울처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나야, 네 정말 수고 많이 했다. 이렇든 저렇든 네가 억지로 했건 아니면 기분 좋아서 했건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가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여러분, 일꾼이 그냥 일만 잘하면 되지 뭘 더 바랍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더 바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 잘하는 요나로 만족하시지 못해요. 요나의 내면까지 바뀌기를 바라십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러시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저는 믿기를 역시 이것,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봅니다. 그것도 어, 뜨거운 사랑, 이름하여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요나는 일의 수단이 아니라 목표, 목표. 사역의 방편이나 도구가 아닙니다. 아, 내가 저 인간, 예를 들어 목사로 한 십 년 내가 써먹고 이제 버려야지. <laughs> 이런 게, 내가 저 인간, 뭐 예를 들어 뭐 찬양팀 리더로 몇 년 쓰고 버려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수단이나 그런 도구가 아니라 목표. 예. 교회에서 이제 상처받는 게 이제 자꾸 어, 이렇게 도구나 뭐 이제 수단 취급하고 막 어, 자기 필요할 때는 써먹고 필요 안 하면 막 버리고 이런 일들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는데, 여러분, 요나는 목표입니다. 목표. 우리는 도구나 이런 방편이 아니라 목표예요. 그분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거두시기 원하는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게 누구라고요? 요나, 요나. 여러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사랑하는 자녀, 그게 누구입니까? 요나예요, 요나. 그래서 껍데기만의 변화로는 만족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부리는 일꾼 같으면 그냥 일 잘하면 만족할 수 있잖아요. 월급이나 주고 그냥. 하지만 하나님께 요나는 일꾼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가 그 내면까지 당신을 닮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요나들에게, 여기 요나들 많잖아요. 요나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은 외면이 아니라 내면입니다. 내면까지죠. 여러분, 성형외과 의사는 우리 뭐 속 변하고 이런 거 전혀 관심 없어요. 내 쌍꺼풀을 딱 그어가지고 어, 잠잘 때 눈, 눈 안 뜨고 눈 감고 잘 자고 그러면 만족하죠. 직장 상사는 내가 일 잘하면 만족합니다. 못난 목사는 성도들이 헌금 많이 하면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걸로 만족하시지 못합니다. 내 내면이 변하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요 온갖 문제를 일으키는 어, 사고치는 이런 인간들이 누굽니까? 내면이 변하지 않는 자들 아닙니까? 어, 당회 안에서 꼭 일하려고 그러면 반대해가지고요. 어? 일을 못해. 목사들이 일을 못해. 하도 답답하니까 그냥 열받으니까 목사님이 좋다 그러면 공동회에 다 모아가지고 전체 성도들의 뜻을 물어보자 이러잖아요. 지금 이 지경까지 간다고 교회들이. 장로는 교인들의 대표거든요. 교인. 목사는 교회의 대표고 교인들의 뜻을 의중을 잘 반영해가지고 자기 의사를 당회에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교인들이 막 바라는데도 엉뚱한 이야기 막 하고 교인들이 지금 힘들어가지고 교회 건축 할 때가 아닌데 교회 건축해야 된다고 막 어, 우겨가지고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막 직분이 여러분 변화를 보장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도 변하지 않는 인간들 많잖아요. 장로도 마찬가지고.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 읽고 기도하고 봉사하지만 내면이 변하지 않는 자들이 교회를 어지럽힌다고요. 내면의 변화가 없는 종교는 죽은 종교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내면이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직분 맡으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부딪히고 저기서 부딪히고 아주 교회를 큰 소용돌, 소용돌이 가운데 빠뜨리죠. 바울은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육신에 속한 자들이라고 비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 잘한다고 만족하실 하나님이 아닙니다. 물론 일은 잘해야지. 일 뭐 못하면 안 되지만 일 잘한다고 아 됐다고 이렇게 만족하실 하나님이 아니라고요. 거창한 일 막 척척 해낸다고 만족하실 하나님이 아닙니다. 일 좀 못해도 괜찮아요. 우리의 내면이 변하기까지 주님은 우리 스토리를 끝났다고 덮으시지 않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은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분, 나의 소망, 나의 참 기쁨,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모든 내 모든 것 되신 주님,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분이 이 땅에 남기고 싶은 최고의 작품이 있다면 그건 니느웨가 아니고 온 열방도 아니고 바로 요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변하기까지, 내 내면이 변하기까지 그분은 나의 요나서를 결코 끝내시지 않습니다. 부담스러우십니까? 아니죠. 뭐 부담스럽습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그죠? 어, 십자가의 사랑도 고맙지만 우리를 향한 이 소망도 아주 고맙습니다. 내 소유나 능력이 아니라 나란 인간 존재 자체를 아끼시는 하나님, 고마우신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려야 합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따뜻하고도 간절한 소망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셋째로, 포기를 모르시는 하나님.
셋째로 포기를 모르시는
첫째는 뭐였습니까? 온 세상보다 내가 변화되기를. 두 번째는 외면보다 무엇이? 내면이 변화되기를. 세 번째는 포기를 모르시는 하나님. 여러분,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내가 변할 수 있을까요? 잘 알다시피 여기에 모인 우리는 모두 죄인이지 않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정말 하나님의 소망대로 내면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거예요. 쉽지 않을 거예요. 우리 그렇게 쉬운 사람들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쉬운 사람들 아니에요. 야, 다 그냥 사연들이 다 있습니다. 교회에 뭐, 개척교회에 모이는 정도면 사연들이 다 있습니다. 쉽게 변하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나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엇 때문에? 열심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포기를 모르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요나서 사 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 어떤 분이냐? 포기를 모르시는 분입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요나 어, 포기할 것입니다. 요나가 말하는 한번 이 꼬라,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본문 이 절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시작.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러분, 이게, 이게 자식이 부모에게 할 소리입니까? 나 그냥 죽여버려라. 나 아버지 꼴 보기 싫으니까 죽여버려라. 이게 자식이 부모에게 할 소리입니까? 일 절에 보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령 아주 막 아주 그냥 이, 어, 분노 게이지가 폭발한 거예요. 뭐 하나님이 뭐, 뭐 잘못했어요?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 싹 그냥 내가 멸망시킬 거다. 근데 회개하면 내가 너희들 구원할 것이다. 회개해서 구원받으니까 하나님이 막 기뻐 막 하시는데 요나는 막 이 분노 게이지가 뚜껑 열려가지고 막 어? 예? 하나님 내가 어? 분명히 내가 이래서 내가 어? 내가 안 간다 그러지 않았나요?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했어. 저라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때문에 저들 용서하실 거야. 내가 아니까 내가 이 꼴 보기 싫어서 내가 안 간다 그랬는데 왜 나를 보내가지고 지금 이런, 이런 꼴을 지금 나로 보게 하느냐. 차라리 내 죽는 게 낫다. 간단하게 여러분 의미를 풀면 뭐 우리 식으로 말하면 이런 거겠죠. 하나님 결국 일이 이렇게 됐네, 됐네요. 니네 구원 받아버렸네요. 저놈들 잘 되는 꼴을 보니 내가 속이 뒤틀려서 살 수가 없어요. 차라리 저를 죽이, 죽여주십시오. 굉장한 사람인데 이런, 이런 요나가 변할 수 있을까요? 이게 요나와 하나님의 첫 만남이라면 몰라도 요나 신앙의 연수도 오래되고 심지어 이 평신도도 아니고 이게 주의 종이에요. 선지자, 선지자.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도 있고 사역의 열매도 있어요. 그런데도 안 변해요. 그런데도 안 변해요. 여러분, 과연 이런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요? 어려울 겁니다. 웬만한 사람이라면 이 정도면 포기할 겁니다.
저도 여러분이 보니까 교회 이제 예전에 교회에서 이제 부정적인 모습을 봤는데 지금 이제 거의 제가 볼 때 한 이십, 한 십칠 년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안 변하더라고요. 사람. 안 변한 사람은 죽어도 안 변하더라고요. 웬만한 사람이라면 포기하죠. 요나 같은 뭐, 뭐 세상 쓰겠어요. 이런 인간. 포기할 거야, 포기할 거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포기를 모르시는 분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요나를 떠나시지 않아요. 요나를 위해서 뭘 준비합니까? 박 넝쿨을 딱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햇볕을 이렇게 가려주시죠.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요나를 위해서 벌레를 준비하시고, 다 요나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쓴 도구들이죠. 그래서 이제 뜨거운 바람도 준비하시고, 박넝쿨을 이제 싹 없애버립니다. 한순간에. 그래서 박넝쿨이 사라지는 거 막 요나가 아쉬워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카운터 펀치를 한 방 날리시죠. 요나야, 너는 그 박넝쿨 하나도 그렇게 아끼면서 어? 어찌해서 박넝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저 니느웨의 수많은 영혼들은 아끼지 않느냐. 어? 이 못된 인간아. 보통 이런, 이런 펀치 한 대 맞으면 얼굴 벌게져가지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바싹 엎드릴 만하죠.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요나는 이런 말 듣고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무 대답이 없어요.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우리가 부모가 자식에게 말해도 자식 말 가만히 있잖아요. 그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대답 안 한 거는 기분 나쁘, 이게 반항이거든요. 끝까지 변하지 않는 요나, 끝까지 아주 끝까지 그냥 쇠 심줄보다 더 질기, 질깁니다. 요나의 고집을 보세요. 그냥 다 포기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야, 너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구나. 나 졌다 정말. 도대체 글러먹었구나. 에이 나쁜 놈. 이러고 딱 끝내, 끝나면 돼. 너 나는 이제 쫑이다. 쫑치자. 끝내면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포기를 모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요나서를 끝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삼 장에서 다 끝났거든. 사실은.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나서는 the end, 엔딩 자막이 없는 거예요. 요나는 끝을 냈어요. 요나는 끝을 냈겠지. 하나님은 요나서를 끝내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생각나는 유명한 티비 드라마가 하나 있죠. 네, 저는 티비 드라마 뭐 그렇게 친하지 않는데 그 손현주 씨가 주인공이었던 추적자 드라마, 그죠? 예, 이게, 이게 뭐 너목들보다 더 낫죠. 추적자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요 참 감동적인 대사가 나와요. 왜? 왜 포기하지 않는 거야? 이런 대사가 나와요. 딸을 위해서 그냥 목숨 걸고 덤비는 아버지를 향해서 이 악당들이 그렇게 다그칩니다. 왜 포기? 이 정도 되면 너 포기해야지. 왜 포기하지 않는 거야? 아버지 손현주 씨가 뭐라고 말합니까? 난 수정이 아버지니까. 포기하지.
여러분, 요나서에서 만난 하나님은 이름 그대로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시고. 아버지는 자녀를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자녀는 아버지 포기하고 막 내다 버리고 막 이럴 수 있지만 아버지는 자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온 세상이 포기해도 아버지는 자녀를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자식이 십 년, 이십 년 어? 뇌성마비로 그렇게 어? 거동도 불편해도 그 자식 끝까지 하면서 나중에 뭐라고 울면 내가 죽으면 이 자식 누가 돌보나. 그게 부모거든요. 온 세상이 포기해도 아버지는 자녀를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포기하면 이건 인간 말종이죠. 그분이 있기에, 하나님이 있기에 우리에게도 뭐가 있어요? 소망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내가 못나고 부족하지만 그분이 있기에, 오늘도 포기를 모르시는 그분이 있기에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우리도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름다운 하나님. 제가 무슨 노래 부르는지 알려고 하지 마세요. 나 자신을 보면 별 가망이 없어도 그분을 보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박넝쿨을 때로 준비하시고 또 벌레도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고난도 막 허락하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위로도 주시고 어떻게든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애쓰시는 하나님. 포기를 모르시는, 포기를 모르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있기에 우리도 언젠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비록 우리의 허물과 죄악이 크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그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의, 비록 우리의 죄성이 질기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모든 완고함을 다 찢어버리고 남, 남을 만큼 더 강하고 그분의 열심이 우리의 죄악을 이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에 서로 너무 이렇게 지적질하지 마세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나서에서 지극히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을 다시 만납니다. 온 세상의 변화보다 나의 변화를 더 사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 외면이 아니라 내 내면, 나 자체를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 변화를 위해 오늘도 포기를 모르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변하기까지 내 요나서를 절대 끝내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요나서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이름 그대로 내 아버지, 내 하나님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삶에도 늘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지만 이런 아버지를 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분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수고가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귀한 열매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의 변화보다 나의 변화를 사모하시는 하나님, 내 외면이 아니라 내 내면, 나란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고 그 변화를 위해서 포기를 모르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맡기고 의탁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나는 내가 미울 때가 있지만, 싫을 때가 있지만 내 속에서 일어난 변화의 역사는 지속될 것이고 마침내 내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것을 믿기 때문에 또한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찬송 오백사십 장.